화냈어?
가지 왔어.
화냈어가 뭐야?
아니, 아까 이거 매장에서 도망갈까봐 혹시 몰라서 끈 했었거든.
가지야.
이거 풀을까? 가자.
앞에만 이거
어, 어, 가지.
나와 나와. 아이고 이게 뭐야.
저것만 풀어주면 돼. 저것만 풀어주면 돼.
가자, 잠깐만. 어. 아이고,
아이고
이제 고생했어.
아이고, 어머,
오래간만이다.
가지 화장실 가야지.
완전히 천사군요.
가지 화장실 안 가?
또 저기 올라간 모양인데?
<laughs> 제 자기 방에 가는 거야.
또 올라간 모양인데?
바로 창문 보러 가? 거기 아닌데?
여기다
응.
털푸덕 묻네.
응?
털푸덕 부어.
<laughs> 아이고, 바닥이 너무 찬데 온도 좀 올려줄까?
아, 아니, 안 올려도 돼. 이 정도면 딱 좋아.
이제 아이고 하얘졌네 이제.
아이고, 아니 근데 애가 어쩜 이렇게 하얘졌어?
아까 사무실 갔는데 <laughs> 팀장님이랑 과장님도 와, 엄청 깨끗해졌다고 계속 그러시더라.
어, 어, 어. 근데 과장님 안 오셨어?
왜 울어?
가지 보고.
반가워하시지.
아, 그래? 가지는?
가지도 아는 것 같던데? 계속 과장님 옆에 가 있던데?
아, 그래?
가지 화장실 가야지.
야옹.
가지야, 안녕.
화장실 가는 게 보인다.
어.
모래가 왜 이렇게 없어?
그거 그대로야. 너네 가고 나서 내가 화장실 청소해놓고 그대로야.
아, 그래도 자기 있는 데다가 싸네.
아유.
조금 더 채워야겠다.
아니, 세상에 영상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
응, 응.
응?
너무 귀엽지.
어, 그리고 내가 얘가 그 밖에 보고 울잖아.
응,
그래서 사람들이 좀 데리고 나가라 막 이러잖아.
응.
그래서 내가 유튜브 찾아봤어. 절대 나가면 안 되는 거래.
아, 알았어.
응.
나도 알아.
아, 네가 모를까 봐 그래.
아, 됐어. 그만 좀 해.
아,
가지 다 바로 들어갈 건가 본데?
가방 발방을 돌아다니네. 침대 밑을 봤어.
벌써?
어.
아유.
낮잠 잘 시간이라 지금.
어?
낮잠 잘 시간이라.
어, 그렇지. 아유, 어디 한번 봐야 되겠다. 어디, 아, 바닥 좀 따뜻하게 해줘야 되겠다.
아니야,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은데.
아니야, 지금
고양이 더운 거 많이 탄대, 더위.
아, 그래?
엄마 그렇게 열심히 공부, 뭐야, 왜 나와?
아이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놓고 몰라?
내가 목욕을 이쪽 화장실에서 시키면 어떨까 해서 여기를 문을 열어놔.
가지 어디가? 근데 목욕을 또 시켜도 되나?
아니, 한 번 더 해야 돼, 얘. 지난번에 너무 가볍게 살살 했잖아. 그래서 여기, 어,
근데 오늘 근데 그래가지고 밖에 그냥 땅바닥에도 가긴 갔어.
그랬을 것 같아.
엄마 목욕시킨다 그래가지고.
내일 시키자, 낮에, 응?
어. 가지 왜 계속 돌아다녀? 먹을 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응.
먹을 거?
어? 미안해. 응.
뭐 가지 먹을 거 줄까?
물이랑 좀 줄까? 맘마랑? 아, 내가 다 늙어가지고 그냥
올라가, 올라가. 왜 안 올라가?
공부를 하고 고양이 공부를 하고.
공부엔 끝이 없어.
그러니까. 야, 그리고 내가 이거 너 고양이 밥 줄 때 이렇게 훅 따르지 말고 요걸로.
응. 나 종이컵으로 줘.
아, 이거로 해. 이게 깨끗하지.
알았어, 알았어.
내가 여기다 해놨어.
얘 먹을 거 줘야 되잖아?
종이컵 새 걸로 주거든. 나 지금 먹을 거 주려고.
자기 물 좀 받아오세요. 그 냉수 말고. 가지 잠깐 기다려. 맘마 줄게.
가지 일로 와. 가지 일로 와. 옳지, 옳지.
아니, 그리고 애가 어쩜 그렇게 착하고 예뻐? 아유, 이거 알갱이도 어쩜 이렇게 돌록돌록 조그만 거 마냥 귀엽니? 아, 진짜.
가지 여기 밥, 맘마.
가지야. 가지.
응.
맘마 먹자. 가지.
먹을 거 없어?
아우, 지금 자기 보러 다니느라고, 내 영역이 맞나?
전 영역 확인하느라고.
이러고 확인하느라고.
더워. 밥 먹는데? 아니네.
응.
가지 밥. 밥 먹어, 밥. 아니, 밥 먹어. 배 안 고픈가?
아, 이게 꼭 옛날에 저거 같은데. 얘가 이 자리.
그 저기 우리 버린 거랑 비슷하네.
응. 옛날, 이 자리를 좋아하니까 이 자리에다 이걸 올려놔가지고 이렇게 해줘 버리고 있어.
가지 밥 먹어, 밥.
밥 먹어봐.
가지 밥.
이거.
이거 지금 얘가 여기 잘 안 올라가니까 눈 속임 하는 거야, 이걸로.
응.
가리는 거야.
아이고, 털 색깔이 아주 좋아졌네.
아니,
팀장님이 엄청 깨끗해졌대.
그러니까.
깨끗하고
나는 맨날 봐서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
아니, 아니야.
아니, 누런색도 틀려졌어.
영상에서 보면은,
그 살이 더 쪘다던데 과장님이?
살은 쪘어.
아, 근데 영상에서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맘마 먹어. 넓어진 것 같은데 얼굴은 조그매진 것 같아.
얼굴 좀 조그매진 것 같아.
어.
그 내 친구 오늘 왔었거든요? 밥 먹으러 평택 여기 근처 갔다가.
아, 그래? 어, 사무실로?
아니, 내 집에 왔지.
어, 어.
가지 처음 봤어 걔는.
어, 영상에서도 못 보고?
아, 영상은 봤지.
어, 어.
영상보다 이쁘게 생겼대.
어. 그러니까 예쁘다니까.
얼굴도 생각보다 작대.
어, 어, 작다니까.
근데 몸은 생각보다 크대.
어. 내일은 적응되면 몸무게 좀 재봐야 되겠어.
몸무게 얼마 전에 쟀어? 병원 갔을 때.
그래, 6.4. 아니, 사람들이 너무 뚱뚱한 거 아니냐 이러길래.
아, 지금은 딱 좋은 것 같은데 나.
비만이면. 어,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딱 귀여운 몸매 아니야?
어, 어, 좋아. 과장님 너무 좋아하셔?
과장 엄청 좋아하시지.
응, 응. 아유, 참. 이쪽보다 저쪽이 좋을 텐데 이쪽은 그래도 지금 잎이 많이 풀어져가지고. 아니, 그리고 애가 너 집에 가고 나서 왜 이렇게 씻기를 잘하는 거야, 그루밍을?
자기가 깨끗해진지 아나 보지 뭐.
아유, 저거 봐. 너무 조그매 얼굴이.
뭘또 너무 조그매.
아유.
쉬고 있어.
그리고 내가 언뜻 봤는데 그 화장 이거 응가하고 나서 똥꼬 닦아주지 말랬는데?
응, 응. 아, 근데 설사했을 때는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어, 어. 그러면은 나중에 지가 못한대.
아, 나 봤어.
어, 어. 그래서 닦아주지 말라 그러더라고.
근데 다 닦아주는 것 같던데.
어,
잘 안 묻긴 한데 어쩌다 이제 설사 같은 거 하면은 묻어서.
어, 어.
원래 지가 닦는 거 아닌가 고양이는?
어, 자기가 해. 아유,
귀여워졌네 아주.
어, 예쁘다. 아유, 진짜. 아니, 어쩜 앞발이 저렇게 하얘졌어. 어머, 뒷발도 하얘. 웬일이니?
그거 엄마가 목욕시켰잖아.
아니, 그래. 아니, 너네 집에 가고 나서 더 하얘졌어. 얘 이거.
아, 이제 흙바닥에서 안 뒹구니까.
어, 그리고 네 이불에다 다 묻혔을 거야, 이거.
아, 그러겠지.
아, 이불 지금 빠를게.
바로 빨아야지.
가지 삐지겠다 또. 엄마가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아이고, 넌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 너 혼자서 삐지지 마.
어, 나한테 나 똥꼬 닦이니까 좀 삐진 것 같아.
그래. 그때 나한테 삐졌을 때 얼마나 심하게 그랬는데.
아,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아이고, 등도 닦아.
그리고 내가 영상을 옛날 거부터 이렇게 보니까
제주도 좋다.
응.
가지가 진짜 얼굴을 보니까 그 표정에서, 표정 울음소리에서 아, 얘가 이때 이래는구나 이런 거를 알겠더라고. 그래서 잘해줘야 되겠더라.
가지 여기 여기 여기.
아, 아니, 아니, 천천히 올라가게 해.
할미가 시끄럽다는데? 내가 볼 때는 표정이.
어.
잘 건가 보다 이제. 아니네.
아, 진짜. 아, 조용한 데 가서 하고 싶은가 봐. 내가 시끄럽게 굴어서. <laughs> 아, 미안해. 아유, 진짜. 올라갔어?
응.
울지도 않네, 이젠. 회사 가서도 안 울어?
그냥 작게 야옹야옹.
어, 그 회사 가서 2층 올라가니?
지자주 갔네?
아, 2층 안 올라갔어.
어, 과장님 앞에만 있어?
응.
어.
지자주 완전히 갔네.
아유.
난 좀 씻어야겠다.
<laughs> 가지? 어, 미안해. 아유.
<laughs> 그치, 자꾸 돌아다녀.
아유.
빨리 놀아.
다시 올라가나?
자기 냄새 맡나 봐. 아유, 거긴 뭐 없는데. 올라갈 수도 없고. 응?
그냥 거기 올라가 그래.
응. 가지고.
저거
아유. 아유, 이거 너무 귀엽다. 완전히 천사네. 야, 이 정도는 해봤자 소용도 없대.
뭐?
이거 하네스.
하네스?
응, 응.
어, 뭐, 맘 먹으면 푼다던데 고양이는.
응, 응.
근데 얘는 마음을 안 먹어.
아, 이게 모르는 거야, 순간. 그러다가 사고 나는 거야, 순간.
아주 간식 줘야겠던데.
지금?
어.
뭐를 주지?
그거
요거 줄까? 다, 요거.
아니 그거 말고 그
어. 요거.
이거는 짜주는 거지?
추루 말고 그거 캔 같은 거.
어. 요거 캔? 캔? 요거?
걷다가 요거 내가 물 좀 타줬거든?
아, 야야야야.
아, 엄청 잘, 아, 그거 내가 잘못, 영상에서 그건 추루 내가 물량 조절 잘못한 거고, 이거 물 조금 타주면 엄청 잘 먹어.
응, 응. 어, 저기 스푼에다가 스푼으로.
아니, 아니, 거기다가.
그러니까 스푼으로 얼만큼?
센스 있게, 나처럼.
야,
아니, 나 그거는 진짜,
나 못 봤는데?
아, 영상은 안 찍었어, 그거는.
왜?
어?
네가 저기 뭐야 잘한 걸 안 찍고 못한 것만 찍었을 리가 없는데. <laughs> 완전히 잘난 체.
아니야.
가지 이리 와. 응. 잠깐 기다려.
어, 줄 거야, 줄 거야.
어. 물 요만큼이면 되지. 응?
일단 부어봐요, 그거.
응. 어, 맘마 줄게. 맛있는 맘마.
그 얘는 어차피 물을 잘 먹어서 뭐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어, 어.
그래도 뭐 잘 먹더라고.
가지 까꿍. 이거 완전히 무슨 참치캔 같으네. 물이 너무 많은가?
물따구가 줄고 눈이 좀 커진 것 같아.
그렇지. 응. 그래서 완전히 뾰족한 부위가 됐더라고. 응. 가지. 이거 맘마 먹을까? 맛있는 거? 잘 먹네. 야, 너 너무 웃기더라.
뭐가?
응?
뭐가?
내가 이제 맛 어때? 맛있어? 그러면 영혼 없이 네 이러면서 가지한테 <laughs> 맛있냐고 물어본다. 아, 엄마의 심정을
나는 엄마처럼 그렇게, 엄마는 나 먹기도 전부터 물어보잖아.
알겠어? 너도 그러더만. 얘 먹기 시작했는데.
아니야, 나는 먹은 다음에 물어봤어.
아유, 웃기네.
엄마는 나 입에도 넣기 전에 물어보잖아. 그것도 몇 번이나 물어보잖아. 계속. 엄마는 강압적인 그 맛있다고 말하라고 하는 거고, 나는 물어보는 거고, 가지한테.
아유, 너는 영혼 없는 정답만 말하니까 그래.
잘 먹어?
내가 맛없다고 하면은 엄마 뭐
이제 맛없다고 한 적이 없어.
맛있다고 해야지 그럼 어떡해.
그런 게 어딨어.
잘 먹네.
응, 응.
이거 잘 먹어. 엄청 좋아해.
이건 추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건 추루 아니에요.
무슨 캔이야.
아,
그리고 왜 자기는 받들어서 이렇게
아, 이게 높이가 높아야 되더라고 내가 검색해 보니까.
응, 응. 물 먹을 때도 그래야지 살이 안 들리고.
어, 어.
목에서 내려가니까.
우리는 수직으로 돼 있는데 얘네는 수평으로 돼 있대.
엄마 그것도 봤어?
아, 야, 나 시험 공부해도 돼. <laughs> 시험 공부하고 있어. 시험 봐도 돼. 아직 시험 볼 단계는 아니고. 아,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 댓글 보고, 어?
어,
뭐 이런저런 말이 나오잖아.
어,
그럼 내가 이제 그걸 찾아보는 거야.
알았어.
그래야지 우리가 너가 중심을 갖고 애를 키우지.
아, 나도 다 아는 내용이거든. 엄마 나한테 보내는 거.
아, 그래? 그러면 이제 안 보낼게.
그냥 너는 컨셉이 거기는 어리버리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허세.
아, 근거 없는 자신감.
다 먹었네. 엄마 맛있냐고 안 물어봐?
아, 야, 당연히 맛있지, 얘가. 맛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먹지. 아이고, 잘 먹네. 가지, 응, 맛있지?
집에 와서 또 맛있는 거 줘야지.
요거 물 먹어, 물.
거기 방금 물 많이 먹었는데 뭐.
그래도. 됐어? 응. 자기 물티슈 좀 줘.
아주 이제 쉬어.
여기 흘린 거 좀 닦아줘. 아유, 참.
또 화장실 가나? 음.
아유, 그래도 와서 안 울고 그러니 좋다.
아니 운 적은 처음밖에 없어.
그리고 나는 지난번에 갈 때 너무 한 번에 쑥 들어갔잖아.
아, 근데 이제 계속 쑥 들어가. 저기, 저기.
그러길래.
저 여행 가는 거 좋아하나 봐.
아니, 그러면은 오늘 회사 갈 때도 그랬어?
어,
회사에서 들어올 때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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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가자 들어가 이래도?
그냥 쑥 들어가 항상. 어, 항상 들어가.
와. 이제 그러면 여행 가는 걸 아나 보다 진짜. 제가.